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부산 쪽에서 매우 드물게 뛰어난 기술을 가지고 있는 이 데이터 세이브라는 업체를 한번 방문해봤는데요. 대표님을 한번 소개해드리면서 데이터 세이브라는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반갑습니다. 데이터세이브 김태원 대표입니다. 저희는 데이터 복구를 전문하는 회사입니다. 데이터 복구라고 하는 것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요즘은 그 뉴스에서 디지털 포렌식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그러니까 휴대폰이든 태블릿이든 거기 안에 있는 데이터, 뭐 삭제된 데이터라든지 기존에 숨겨진 데이터를 찾아주는 일을 보통 디지털 포렌식이라고 하는데요. 그 디지털 포렌식하고 거의 비슷한 일입니다. 고장난 하드디스크나 고장난 USB, 뭐 갑자기 멈춘 서버, 그 안에 들어있는 데이터를 살려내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기 전에 찾아보니까 이 디지털 포렌식이랑 데이터 복구랑 조금은 다른 개념이라고 저한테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혹시 한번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디지털 포렌식은 살아있는 저장 매체, 그러니까 휴대폰이든 태블릿이든 PC든 거기에서 이제 증거 자료로 쓸 수 있는 자료들을 분석하고 다시 데이터를 복원을 해가지고 디지털 증거로 쓸 수 있게끔 하는 절차입니다. 휴대폰 사용자가 뭐 어디에서 어떤 행위를 했는지, 상대방과 어떤 대화 내용을 주고받았는지, 어떤 사진을 주고받는지 이런 것들이 소송에서 증거 자료가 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그걸 다시 법적으로 쓸 수 있게끔 문서화시키는 작업을 디지털 포렌식이라고 하고요. 데이터 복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흔히 쓰는 외장 하드든 모바일이든 뭐 서버든 데이터를 삭제하거나 그리고 아니면 기계적인 오류로 인해서 갑자기 인식이 안 될 때 오류를 해결하고 그 안에 들어있는 데이터를 다시 찾아내는 일입니다. 크게 보면 디지털 포렌식은 소송에 관련된 내용이 많다고 보면 되고요. 데이터 복구는 우리 일상생활 중에서 외장하드에 아기들 사진을 저장해 두거나 그 다음에 논문을 쓰거나 자기가 좋아하는 책들을 모으거나 그런 데이터들의 문제가 있을 때 그걸 다시 찾아주고 살려주는 일이 데이터 복구입니다.
데이터 복구는 그럼 어찌 보면 좀 더 일상생활과 긴밀한 관계가 있는 그런 분야라고 생각을 해야겠네요.
그렇죠. 데이터 복구는 평상시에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저장 매체에 대한 오류에 대한 모든 거를 다 해결할 수 있는 게 데이터 복구고요. 디지털 포렌식 같은 경우는 진짜로 이제 소송이 걸렸을 때, 뭐 경찰 쪽에서 수사가 진행될 때, 그럴 때 이제 디지털 증거 자료를 모으는 것이 이제 디지털 포렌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터뷰.
저 그러면 되게 궁금한 부분이 있는데요.
네네.
국회의원분들 관련해가지고 사건 사고가 좀 많이 터지잖아요.
네. 네네.
근데 그런 분들 보면 막 검찰이 찾아가가지고 막 컴퓨터 털어버린다 막 그런 얘기가 뉴스에서 많이 나오잖아요.
네네.
이건 데이터 포렌식의 영역에 그럼 가까운가요? 아니면 데이터 복구에 가까운가요?
일단 저장 매체가 살아있으면 포렌식으로 접근을 하는 게 맞고요.
네.
근데 뭐 고의로 부셔뜨렸다든지 뭐 삭제를 훼손을 했다든지 그런 쪽으로는 이제 복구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데이터가 살아있는 거에서는 어떤 데이터들이 어디에 숨어 있는지를 찾아내고 분석하는 건 포렌식. 근데 실제로 이제 그 하드디스크를 압수했는데 압수하기 전에 뭐 바닥에 던졌다든지 그러면 정상 구독이 안 되잖아요.
<laughs> 바닥에 던져.
<laughs> 그러면 이제 그 안에 있는 데이터를 살리기 위해서는 복구라는 걸 진행을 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부산 세관에서 종종 이게 하드디스크를 가지고 오시기도 하는데 그런 경우는 거의 고장난 하드디스크가 많습니다.
세관 말고 그럼 경찰서나 국정원 이런 데는 연락이 안 왔나요?
경찰서 같은 경우에 경찰청 내에서 이제 디지털 포렌식 팀이 따로 있습니다.
네.
근데 그 팀에서 전국에 있는 경찰서 물량을 포렌식 할 수는 없어요.
오. 아.
그러다 보니까 중요하거나 굉장히 민감한 사항이 아닌 경우에는 이제 이런 복구 전문 업체, 사설 포렌식 업체에 의뢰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아. 좀 외주 주는 형식도 가끔씩은 있나 보네요.
네네네네.
아, 근데 대표님, 저희가 오기 전에 저랑 사전 말씀하셨을 때 복구 업체가 되게 다양한 일을 한다고 그때 설명을 해주셨잖아요.
네네.
뭐 핸드폰 복구나 랜섬웨어 복구도 있고 뭐 USB 복구도 있고 되게 다양한 분야가 있다고 하셨는데, 사실 좀 업계 쪽에 기술이 되게 평준화되어 있다고 말씀을 저한테 해주셨잖아요.
네. 네네. 네네.
그러면 제가 좀 궁금한 게 정확히 좀 데이터 복구에는 어떤 분야가 있고 그리고 그 업계 기술이 어떻게 평준화되어 있는지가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음, 네네. 일단은 데이터 복구라고 하면 가장 많이 하는 거는 하드디스크 복구입니다. 하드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의 에이스랩이라는 회사가 있고요.
네.
그 회사에서 만든 장비를 통해서는 거의 웬만한 하드디스크 복구는 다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에이스랩에서 하드디스크 복구는 어떻게 한다는 것을 이제 홈페이지에다 올려놓고 그걸 누구나 따라할 수 있게끔 장비만 사고 업데이트만 계속 받게 되면 어느 정도 하드디스크는 복구할 수 있게끔 공개가 된 기술이에요, 하드디스크는.
아,
네.
아, 네.
그 업체마다 조금 다른 건 그 엔지니어의 노하우가 조금 차이가 있는 거고요.
아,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라면 리눅스 같은 거 보면 저희가 오픈 소스로 해가지고 마음껏 공개할 테니까 너네가 가져다 쓰는데 대신 기술은 너네가 알아서 해, 이런 느낌으로 이제 데이터 복구 쪽도 그렇게 퍼뜨려서 표준화된 게 이미 있고 그걸 기업체마다 가져가서 사용을 하는데 엔지니어 분들이 기술적 스킬에 따라서 조금 복구 실력이 차이가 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네. 네네. 음, 네. 네네네네. 그러니까 뭐 보통 에이스랩에서 판매하는 복구 장비는 PC3000이라고 하는 장비가 있어요.
오.
그러니까 뭐 PCI 카드 하나 정도인데 한 지금 한 1,400만 원 정도 해요.
어, 오,
그러니까 그 장비를 가지고 있어야지만 하드디스크 복구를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에이스랩에서는 새로운 하드가 개발이 될 때마다 이제 오류를 분석하고 분석된 오류를 다시 해결할 수 있게끔 계속 업데이트를 진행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복구업체는 거의 다 P3000이라고 하는 하드디스크 복구 장비를 가지고 있고 활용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데이터 세이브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업체들도 그걸 가지고 있어야만 복구 업체를 운영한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예전에 한 15년 전에는 P3000이 보급이 많이 안 됐을 때는 그냥 단순히 헤드, 데이터 읽고 쓰는 헤드라는 장치, 레코드판에 옛날에 바늘처럼
이렇게 칙칙칙칙 하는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 하드디스크에도 플래터를 읽고 쓰는 헤드라는 장치가 있는데요. 그 헤드를 교체를 해서 데이터를 읽어낸다든지, 고장난 기판을 바꿔서 다시 인식을 시켜서 데이터를 찾아낸다든지 뭐 그런 식이었다가 에이스랩에서 이제 P3000을 좀 많이 이제 보급하면서 이제 복구 스킬도 많이 올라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인터뷰.
공개는 되었지만 사실 혼자서 그거를 네, 그 기술적인 내용이다 보니까 잘 이해를 못하는 경우도 있고, 손기술도 조금 있어야 돼요.
맞죠. 맞죠.
뭐 이렇게 하드디스크를 수리를 해서 데이터를 복구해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노하우는 사실 쉽게 배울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제대로 된 업체에서 복구율이 좀 높고 좀 인지도가 있는 회사에서 제대로 배워야지만 본인도 어느 정도 숙달을 할 수가 있고요. 저희 직원들도 한 1년 이상을 가르쳐야 스킬이 한 80% 정도 올라온다고 볼 수 있어요.
인터뷰.
근데 대표님, 아까 전에 기술을 이렇게 가르치신다고 하셨는데 저희 대한민국 내에서는 데이터 복구 관련해서만 전문적으로 다루는 학과는 제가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네. 네, 맞아요. 지금 데이터 복구를 전문적으로 가르치는 학과는 없어요.
네.
사실 복구라는 게 그렇게 많은 돈을 버는 직업은 사실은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 대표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어떡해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사실은 뭐 이렇게 제가 20년 전에 80기가 복구할 때도 가격을 얘기해도 되나요?
말씀해 주시면 저는 좋은데 공개돼도 되나요?
아, 그래요? 네, 네.
이렇게?
그때 한창 한 18년 전에 주류로 이루던 게 80기가 하드디스크였는데 그때 복구 비용이 한 35만 원?
35만 원?
네, 한 17, 18년 전인가?
몇 년 전이죠, 그게? 17, 18년 전 35만 원이면 너무 큰 거 아니에요?
네, 만 원이요. 아, 그렇죠.
<laughs> 네.
근데 지금 1테라바이트 복구하는데 35만 원이에요.
아, 그때 가격이 이렇게 쭉 이어진 거예요?
네네.
아니 무슨 옛날에 노가다식도 여러분들 생각해보면 노가다도 옛날에는 노가다에서 집 산다는 말이 있었거든요.
네. <laughs> 네네.
10만 원을 받았어요. 한 20년 전에도. 근데 지금 또 10만 원 받거든요. 부산 쪽에서 보면 올라서 12만 원인가 받는데 데이터 복구 쪽도 똑같다는 거예요?
네. 네네. 네. 맞아요. 그냥 물가는 오르는데 복구비는 내려가고 있어요.
아, 할 수 있는 사람이 많아지니까 또 사람이 많아져서 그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아, 그쵸. 그런 경우도 있고, PC 수리하시던 분들이 들어오면서, 아, 그것도 나쁜 업체들 같은 경우에 복구 기술은 없으면서 작업비만 받는 업체들도 있어요.
아, 그럴 수 있겠다. 아, 그런 놈들이 있어요.
네. <laughs> 그러니까 컴퓨터 윈도우 하나 깔면 3만 원 받는데 데이터 복구한다고 작업비 10만 원 받아서 복구 실패했어요 하면 10만 원은 그 기사님 거잖아요.
네. 네. 아, 아니 실패했는데 왜 받아요, 돈을?
작업비라는 걸 <laughs> 받잖아요.
<laughs> 아, 아, 음,
그러면서 가격이 많이 내려가 버렸어요. 올라갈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고객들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누가 잘하고 제대로 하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일단 가깝고 가지러 온다 하고, 그러니까 그런 컴퓨터 하시는 분들이 할 수 있을 줄 알고 맡기는데 실제적으로 그런 분들은 자기병 받고 복구 안 된다고 다시 돌려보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음, 아. 와, 저런 기업이 근데 저는 진짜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대표님 얘기 들어보니까 생각보다 진짜 많은 것 같더라고요.
많아요. 그래서 뉴스에도 사실 많이 났었고, 금수복구 아시죠?
어. 음, 네.
네, 해운대에 있는 금수복구 사장님도 한번 전화가 왔었어요. 컴퓨터 수리업자한테 맡겼는데 복구비가 80만 원이래요.
어?
그래요. 에? 이랬는데 1테라면 30만 원, 35만 원 정정 가격입니다.
네.
근데 이제 가지고 가셔서 이제 납치를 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고장 났으니까 80만 원 주셔야 됩니다. 근데 그래놓고 이제 나중에 돌려달라 그러면 복구 안 되게끔 부셔서 보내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 랜섬웨어보다 더 악질인데요, <laughs> 얘네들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사실 그런 업체들이 있다 보니까 이 시장 자체가 조금 안 좋아지는 것도 있었고, 진짜로 데이터를 잃어버리면 되게 안타깝고 속상하잖아요.
네.
그거를 저희는 어떻게든 살려드리려고 애를 많이 쓰는 업체들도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단순히 눈앞에 보면 돈만 쫓는 업체들도 있다 보니까 이 시장 자체가 그렇게 막 좋은 시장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럴 수 있겠다. 이게 어딜 가나 근데 항상 미꾸라지 한 마리가 <laughs> 물을 진짜 흐리거든요.
네. 네네.
이렇게 정직하게 하고 기술이 있는 분들이 저런 분들 때문에 진짜 피해를 너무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 그렇죠. 근데 복구 전문으로 하는 회사에서는 작업비 안 받아요. 복구 실패하더라도 비용 안 받아요.
아, 아,
그러니까 하드디스크를 복구하기 위해서는 헤드라는 부품, 아까 레코드 바늘처럼 데이터를 읽고 쓰는 거를 교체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 부품만 따로 10,000원, 20,000원에 파는 게 아니라 하드디스크가 10만 원짜리면 10만 원짜리 하드디스크를 사서 그 안에 걸 빼서 써야 되잖아요.
네.
근데 실패를 하게 되면 그 10만 원은 저희가 피해를 입는, 저희가 부담하는 거죠.
맞죠. 부담하는 거예요? 아,
인터뷰.
영상 보고 오셨다고 하시면 뭐 한 30% 정도?
네네. 아, 잠깐, 그거 이제 영상 하면서 말씀하시죠.
아, 네.
이렇게 뒤에서 말씀하시지 마시고.
아, 네네.
그러면 제 영상 지금 이거 올라간 거 보시고 만약에 오시는 분이 있다면 뭐 조금 더 할인 혜택이나 뭐 그런 걸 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네네. 네네.
네.
뭐 당연히 해드려야 되겠죠?
얼마나
뭐 하드디스크, 뭐 USB 상관없이 뭐 30% 정도면 될까요?
30%나 해주신다고요?
네, 뭐 그 정도는 저희는 어차피 기술 서비스니까 그 정도면 어차피 채널 보시고 오시는 분들이라면 채널 보고 왔다 하시면 제가 책임지고 30%까지는 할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대표님 근데 30% 영상 이거 박제되거든요?
<laughs> 아, 예. <laughs> 네네.
<laughs>
<laughs>
몇 년 동안 그렇게 해주신다 그 제약도 없이 그냥 이렇게 하시면 나중에 <laughs> 파산해요.
아, 그래요? <laughs> 뭐 파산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뭐 영상 보고 오시면 저희가 뭐 영상 봤다, 뭐 할인해 달라고 하시면 책임지고 30%까지는 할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분석하라 윤파고 채널 보고 연락드렸다라고 이렇게 채널 밑에 있는 연락처 보고 만약에 연락 주셨다 하시면 30% 할인해주겠다라고 지금 영상에 박제되셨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언제든지 도움 필요하면 연락 주십시오.
네. 그러면.